스포티비뉴스 정유진 기자. 방송인 김성주 자녀 민율 군과 민주 양의 성장한 모습이 공개됐다. 일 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는 고대 정문 앞 골목 세 번째 이야기가 공개된다. 이어 닭반볶반을 포장해간 엠씨 김성주의 리뷰 영상에는 폭풍 성장한 민율 군과 민주 양이 깜짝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하기도 했다. 포장 닭반볶반을 시식한 민율 군과 민주 양의 반응이 전해진 것이다. 민율 군은 폭풍 성장한 모습 자랑하며 "이거 진짜 맛있다. 포장 배달해도 맛있을 것 같다라고 만족스러워했다. 또 직접 한번 가보고 싶다고 칭찬하기도 했다. 김성주가 민주 양의 반응도 물어보자 민주 양 역시 맛있다고 호평했다.